자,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연립 일 차 부등식에서도 이걸 했었어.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만족하는 정수가 정수가 네 개가 아니라 사뿐이랬어. 사. 사만 해가 되는 거야. 정수인 해는. 오케이? 얘도 바로 앞에서 풀었던 것처럼 인수분해를 다 시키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고, 밑에 건 어떻게 돼? 이건 조금 복잡하게 돼 있네. 일, 이, 에이 삼 요래 돼 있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a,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 맞아? 맞지? 그러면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뭐다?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이다. 그럼 크다는 여기 아니야. 큰 큰 작자. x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삼보다 크다가 되고. 이게 문제지 이제 사이가. 얘는 어떻게 돼? 이거 해는 a와 이분의 삼, a보다 크고 x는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또는 어떻게 된다? 이분의 삼보다 크고 x는 a보다 작거나 이런 형태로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밑에는 왜 이렇게 나온다? a에 대한 말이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a가 이분의 삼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두 가지 케이스를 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이제 수직선 그리자. 확실하게 정해진 것부터 그려야 되지. 마이너스 이 올리고, 얘는 별 문제 푸는데 의미 없다, 그지? 삼 올리고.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근데 앞에 걸 보니까 이분의 삼 여기서 떨어지면 얘는 의미니 없니? 얘는 의미 없잖아. 왜? 우리는 뭘 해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요놈 사를 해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맞지? 그러면 자, 사가 있으면 여기 뭐도 적어준다? 오도 적어주라고 했어. 삼, 사, 오니까. 어떻게 돼? 이분의 삼에서 올라가서 어디에서 떨어진다? A에서 떨어지지. A 무슨 점? 하얀 점. 맞니? 맞니 진우야? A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A는 사와 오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된다? 등호가 둘 중에 한 군데는 들어가야 된다 그랬잖아. 하얀 점이지. 맞니? 민교? 사에 가면은 될까 안 될까? 사로 가버리면 그 사를 빼버리잖아. 하얀 점이기 때문에 파내버린단 말이야. 안 되지. 오는 뭐 파내든지 말든지 상관이 상관없어. 상관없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오에다가 등호를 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자, 저렇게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실력업에 있는, 이게 스텝 이에 있는 이 단계 문제인데 이것도 같이 하자. 선생님 이번에는 한 유형에 두 개씩 해서 넣어놨어. 왜냐면 이거는 한 번 들어서 조금 이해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잘 봐. 얘는 개수야, 개수. 개수가 다섯 개. 개수가 다섯 개. 정수의 개수가 다섯 개래. 그랬을 때 양수 K의 최소값. 자, 절대값이 K보다 작다 그랬잖아. 절대값이 뭐였지? 원점에서부터 주어진 점까지의 거리라고 했잖아. 맞아. 그 거리가 K보다 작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K랑 뭐 사이야? K 사이지. 일단 위에 거는. 맞아. 맞니? 그러면 이를 더하면은, 자, 이를 더하자. 각 항에 이를. 그럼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일단 나왔어. 맞니? 그 다음에 위에 건 어떻게 돼? 위에 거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영 이하네. 이번에 밑에 게 확실하게 그려져 있네. 자, 마이너스 삼. 아이씨, 자꾸 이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쭉 올라와서 뭐가 된다? 삼. 어라? 영, 일, 이, 삼. 만족하는 정수 x가 다섯 개가 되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범위에 다 들어가야 되네. 범위에 다 들어가야 되지, 얘네들이. 맞니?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뭐야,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k 플러스 이에서 올라가서 어디에 떨어져? 여기 떨어져야 된단 말이야. 맞을까? 맞겠지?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지. 같아도 될까 안 될까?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왜 안 되지? 안 되는 이유가 뭐야? 같으면 안 되는 이유는 이 점이 여기 붙어버리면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해가 어떻게 돼버린다? 사라져버리는 거야. 한 놈은 까만 점이고 한 놈이 하얀 점이 돼버리면 이 두 점이 한 점에서 만나면 어떻게 돼? 겹치는 부분이 있어 없어? 없어지는 거잖아. 맞니 진우? 그래서 얘는 붙으면 안 돼. 그리고 and 그리고 어떻게 된다? K 플러스 이는 삼보다 커야 돼. 얘도 붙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맞니? 왜냐면 이 다섯 개를 다 온전하게 해로 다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안 된단 말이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되겠니? 자, 저렇게 풀면 되는 거야.